안녕하십니까. 만호방난원입니다. 오늘은 최고의 명품 홍화 홍대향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현재 6촉입니다. 길이는 12에 20, 잎폭은 1.0에 1.1, 가격은 150만원입니다. 홍화 홍대향은 우리나라의 홍화의 최고를 대표하는 대륜의 홍화로서 짙은 홍색에 또 멋진 하형을 갖춘 우리나라의 명품 중에 최고의 명품입니다. 전국대에서 대상 등 무수한 수상 경력이 있는 난이 홍대향입니다. 현재 6촉입니다. 그리고 또 아주 꾸준한 인기 품종이어서 더욱더 메리트가 있는 난입니다. 아주 작도 건강하고 좋습니다. 여기에 반점이 있는 거는 햇빛에 의한 겁니다. 이렇게 홍반이 있는 거는 또 햇빛이 너무 가하면 저런 현상을 나타냅니다. 그래서 이런 홍반 같은 경우는 햇빛이 적은 데다가 난실 중에서 적은 곳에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병이 아닙니다. 아주 작도 건강하고 내년에는 꽃도 한 3경 정도 달 수 있는 세력을 가진 난입니다. 내양입니다. 또 뿌리 상태는 아주 이렇게 굉장히 좋습니다. 뿌리입니다. 생장점이 다 있고 뿌리는 최상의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또 뒤에 모습입니다. 뿌리. 좋은 종자목도 꾸준한 인기 품종인 홍대향 하나 배양해 보십시오. 아주 작도 건강하고 좋습니다. 여기 반점 있는 것은 병이 아니고 햇빛에 의한 겁니다. 이렇게 난이 치마잎이 그대로 있어야 됩니다. 또 오늘 또 만호방을 구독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. 전화 주시면 또 가격 조정은 조금 됩니다.